최악의 후보 10명 중에 3명이 서울에 있죠. 그중에 이곳에 한 곳이 있습니다. 종로구의 오세훈 후보가 최악의 후보로 선정이 됐습니다.
당시 아이들에겐 700억이면 정말 행복한 밥상을 주는 이 정책을 주민투표, 나쁜 투표한다고 돈 쓰고 시장 보궐선거한다고 돈을 써서 300억도 넘는 그러한 귀중한 시민들의 세금을 낭비하는 그런 짓을 저질렀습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 5년 전에 그러한 잘못을 저지른 엄청난 가오의 책임자가 아무런 이 문제에 대한 충심 어린 반성과 사과도 없이 다시 슬그머니 정치 무대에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서울 시민을 버리고 갔고 책임지지 못하는 후보가 또다시 종로구를 책임지겠다고, 서울시를 책임지겠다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뽑아야 합니까? 앞서서 여러 말씀들이 계셨지만 무상급식으로 수백억을 날렸습니다. 서울시장 또 선거했습니다. 보궐선거했죠? 또 수백억 날라갔습니다. 한강 개발로 수천억 날렸고 세빛둥둥섬 수천억 날렸습니다. 동대문플라자, 뉴타운 수천억 날렸죠? 경제 파탄 낸 사람이 누굽니까? 찍을 수 있습니까? 국민을 기만하고 사과하지 않고 국민 위에 시민 위에 군립하려고 하는 후보 절대 찍어서는 안 됩니다. 4월 13일 날 반드시 투표를 하고 종로 구민 여러분들은 특히 3분 총선 후보자 검색 열심히 하셔서 종로에 진짜 좋은 후보 찍으셔야 됩니다.